오늘 혹시라도 처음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10 to do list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인 삶이 가능한 이제 만들어가기 원하신다면 나의 삶 자체를 멋진 삶으로 만들어 가셔야 되고, 멋진 삶이 되시려면 내 모습이 멋진 모습이 되어 가셔야 돼요. 멋진 모습이 되어 갈수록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10 to do list는 바로 나의 삶을 멋진 삶으로 만들어가고 나의 모습을 멋진 모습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성공 습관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매일 아침, 매일 아침 내가 오늘 무엇을 해야 하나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10가지의 리스트를 적으신 후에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 완료해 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10 to do list의 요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하루에 10가지 할 일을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70가지고 한 달이면 300가지고 1년이면 약 3600가지 이상의 뭔가의 나 스스로에 대한 어떤 프로젝트를 완수해 내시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성장하고 있고 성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는 명확한 증거를 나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드리도록 할게요. 10월 한 달 동안 제가 <laughs> 매번 할 때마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제 정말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을 멋지게 만들고 싶다면 2022년과 다르게 시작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10월 중에 2023년을 계획하시고 목표도 잡으셔야 되는데, 아직 10월 중에 이것이 끝나지 않으셨다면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11월 안에라도 2023년도에 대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비전, 목표, 슬로건 뭐 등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11월 중에 2023년에 대한 계획이 다 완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는지조차 모르고 배 안에서 노만 젓는 사람이 아니라 선미에 서서 좌현, 우현, 뭐 직진, 후진 이렇게 외칠 수 있는 정확하게 방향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10 to do list 내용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수요일이기 때문에 관계잖아요. 관계 기술 중에서도 상대를 나의 편으로 만드는 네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네가지 방법에 대해서 오늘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네가지 방법. 첫 번째는요, 계속해서 부딪히시라는 거고, 두 번째는 떠난 만큼 찾아온다라는 거를 내가 인정해 주셔야 된다는 거고, 세 번째는 잘 말하고 잘 듣고 잘 소통하고 잘 공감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상대가 나를 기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네가지 방법. 첫 번째, 계속해서 부딪히셔야 돼요.
안타깝지만 우리는요, 2인 이상이 모였을 때 상대적 자존감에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피해갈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자존감이라고 하잖아요. 이 자존감이 높아질수록 자신감이 향상되고 이는 곧 삶을 주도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엄청난 에너지가 되어줍니다. 네. 관계를 잘 맺어가는 분들의 공통점이 이 자존감이 높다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이 상대적 자존감이라는 거예요. 애석하게도 관계 속에서 힘의 우위는 존재합니다. 네. 애석하게도 관계 속에서 힘의 우위는 존재해요. 두 명 이상이 모이면 누군가는 상대에 비해 자존감이 높고 또 반대쪽에 있는 누군가는 상대에 비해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친구 사이에서도 먹히고 뭐 부모와 자식 간에도 또는 이제 뭐 상하 관계에서도 또는 파트너 관계에서도 이 상대적 자존감은 항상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것이 크냐 작으냐의 문제일 뿐이지. 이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위에 있다 여길 때라도 상대적 자존감이 상승하지만 내가 아래에 있다 여기게 되면 상대적 자존감이 하락하는 거잖아요. 상대 또는 유사 상대를 만날 때마다 기에 억눌리고 소극적 에너지가 발산될 수 있어요. 내가 아래에 있다 여기게 되면은요. 이럴 경우 어떻게 상대적 자존감을 끌어올릴 수 있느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상대가 아무리 부자이더라도, 아무리 잘 나가는 CEO더라도, 아무리 멋있는 사람이더라도 기에 억눌릴 수는 있지만 그거를 용기 내서 부딪히셔야 돼요. 계속해서 부딪히셔야 돼요. 네. 그 사람이 나보다 상대적 자존감이 우월하게 위에 있는 신기에 있다 여겨지는 그 사람이 인간계로 내려올 때까지 계속해서 부딪히고 또 부딪히셔야 돼요. 네. 정말 만날 때마다 긴장됐던 그 사람이 이제는 만났을 때 편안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연락하시고 계속해서 만나셔야 됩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너 이제 나한테 그만 연락해. 나 너 귀찮아. <laughs> 야, 너 같은 인간, 어우, 나 처음 만났다. 예? 그러면서 나한테 학을 떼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딪히시고 진정성으로 전화하시고 뭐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부딪히시다 보면 상대의 기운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그 순간 자신감이 생겨나면서 그 결과 나의 상대적 자존감도 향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 상대적 자존감이 향상이 되는 순간 상대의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정말 신기해 있다고 생각됐던 그 사람이 어느 순간 보니까 이 사람의 기운이 점점 세지기 시작을 하네? 다르게 보이네? 그러면서 먼저 저에게 호감을 나타내주는 그 터닝포인트의 순간이 분명히 온다라는 겁니다. 네. 조금 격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신기에 있다, 정말 위에 있는 사람이다, 어려운 사람이다, 그러한 사람을 새벽 1시에 전화해도 받아줄 수 있는 상대로 만들어 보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그 사람이 내 편이 될 때까지 어떻게 한다? 계속해서 부딪히신다, 노크하신다, 만나신다, 연락하신다입니다. 두 번째를 제가 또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두 번째 방법, 떠난 만큼 찾아온다. 이게 무슨 말이냐? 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 단언컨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통틀어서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예수님도 부처님도 공자님도 시기와 질투를 겪으면서 살아갔습니다. 이렇듯 인연이라는 것은 좋고 나쁨이 있는 것이고, 떠나는 사람이 있으면 찾아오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내가 잘 될수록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떠나가고요, 나를 좋아하는 새로운 인연들이 찾아옵니다. 반대로 내가 안 될수록 정말 애석하게도 나를 한심하다 여기는 사람들이 떠나가고 나와 상황이 비슷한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와요. 네. 동병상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극과 극인데 끼리끼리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결국 관계의 중심은 바로 나입니다. 그러니 떠나는 사람에 대해서 미련이나 아픔은 갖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나를 찾아오는 새로운 인연들이 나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이라 그랬는데 떠난 만큼 찾아온다. 이게 왜 중요하냐? 네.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상처받을까 두려워하는 나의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지 못했을 때 내가 상처받을까? 네. 또는 나에게 어떤 그 호감이 아닌 비호감을 가지면서 이 사람이 나에게 좀 이렇게 안 좋은 마음을 가지는 어떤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 등등의 이 상처받을 것 같은 이 두려운 걱정거리, 이러한 것들이 상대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자 하는 나의 마음에 방벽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고자 하신다면 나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드높이셔야 되고, 그러려면 상처받을까 두려워하는 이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네. 이거는 뭐 버리시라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네. 내려놓은 상태에서 정말로 자연스러운 상대를 위한 마음과 스킨십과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네. 약간 새길로 새지만 우리가 비즈니스 상에서 관계가 오래도록 유지가 되면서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맺어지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종종 보잖아요. 그 사람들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대다수의 공통점이 있다라면 초기에 만났을 때 서로 바라는 거 없이 만났을 때 오래 갑니다. 바라는 거 없이 만나서 어떤 이익적인 측면에서 바라는 거 없이 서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이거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부분이 더 오래가는 비즈니스 관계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네. 상처받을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익을 바라지 마시고 오로지 사람 대 사람으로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거. 네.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싫다고 떠나면 뭐 어떻습니까? 어차피 인생은 새로운 사람이 찾아오는 건데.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좋은 관계를 맺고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제 세 번째를 말씀을 드릴게요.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네가지 방법. 이거는 뭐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잘 말하고 잘 듣고 소통하고 공감해 주셔야 돼요. 자, 한 가지 좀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문명이 발달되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 휴대폰 하나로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책도 읽고 음악도 듣고 일도 하고 소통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 대 사람으로 맞대면 하는 일이 줄어들어가고 있고요. 어느새 사람들은 직접 만나는 것보다 휴대폰 안에서 만나는 것을 더 편하게 생각합니다. 직장 내에서도요, 직접 만나서 뭐 업무 보고나 또는 업무 지시를 하는 것보다 <laughs> 네, 카카오톡으로 업무 지시를 하고 업무 보고를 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라고 하니까요. 네, 하나가 편해지니 하나가 불편해지고 하나를 얻으니 하나를 버려야 하는 것이 세상의 진리인가요? 네. 이게 진리이겠죠? 네. 휴대폰이라는 만능 도우미를 얻고 나니 우리는 잘 말하는 법을 잊어가고 잘 듣는 법을 잊어가고 잘 소통하는 법을 잊어가고 잘 공감하는 법을 잊어갑니다. 이걸 역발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말하면 잘 말하고 잘 듣고 잘 소통하고 잘 공감하는 사람이 더욱더 돋보일 수 있는 시대가 왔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평범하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비범한 능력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항상 잘 말할 수 있는 스피치 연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잘 들을 수 있는 이 귀를 항상 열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소통. 소통이란 뜻이 통하여 서로 오해가 없음을 뜻하거든요. 상대와 잘 소통할 수 있는 나의 상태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 공감. 나도 그렇게 느낌 또는 그렇게 느끼는 기분을 공감이라고 하잖아요. 네. 상대의 이야기에 파도에 같이 올라섰다 생각하시고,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상대의 이야기에 상대의 감정에 같이 어울려 주시는 것. 네. 이 간단한 것들이 네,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 않나? 네, 이러한 것들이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한 가지 팁을 좀 드릴게요. 우리가 잘 말한다는 거에 대해서 화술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잘 말을 잘하시는 분들일수록, 네, 압축해서 얘기하는 거에 익숙해 있으세요. 네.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일수록 길게 얘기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상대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이 부분을 30초 이내에 내가 딱딱딱딱 끊어서 얘기하는 것을 한번 훈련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30초 동안 짧게 얘기하고 30분 동안 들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상대는 나에게 마음을 엄청나게 열어줄 겁니다. 네. 자, 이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네 가지 방법 중에서 네 번째입니다. 기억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나를 그 어떤 순간에도 나부터 떠올리게 만들어주시는 것. 이게 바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다들 <laughs> 공감하실 거예요. 맞은 사람이 때린 사람보다 잘 기억합니다. <laughs> 빌려준 사람이 빌린 사람보다 잘 기억합니다. 네, 신의 선물인 망각을 갖고 있는 인간에게 모든 것을 기억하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더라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게 만드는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좋은 사람으로 나를 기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 좋은 사장으로서 나를 기억하게 해주셔야 되고, 좋은 고객으로서 나를 기억하게 해주셔야 돼요. 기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기억하려고만 하거든요. 오히려 이거를 역으로 가져가셔서 상대가 나를 기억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상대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내가 그 상대에게 뭔가 특별함이 부족했다라는 거거든요. 네. 보다 더 특별한 노력으로 오래도록 아름답게 기억될 수 있도록 나를 기억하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키워드가 뭐였죠? 특별함이에요. 그냥 노력은 누구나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뭔가 특별한 노력이 있다면 상대는 나를 더 오래도록 기억을 하겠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주 일상 속에서 간단한 것부터 한번 고민해 보시고 찾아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사례를 좀 들어볼게요. 저는 누군가에게 기억되는 선물을 하고자 할 때 어떤 방법을 주로 사용하냐면, 요즘 카카오톡 선물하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각인 선물을 검색하시면 이 펜이라든지 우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상대의 이름을 각인해서 선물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작게는 몇천 원대에서부터 몇만 원대, 몇십만 원대 있지만, 몇십만 원대까지 있지만, 우리가 굉장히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1, 2만 원대 정도에서 우산이든 뭐든 각인해서 선물하면 상대를 기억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받았던 각인 선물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 저도 이제 받았을 거 아니에요. 어느 날 제 생일이라고 우산이 하나 도착을 했는데 그 우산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대구에 계시는 이서영 대표님이라는 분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건데, 세상이 최창수를 다 아는 그날까지, 세상이 최창수를 다 아는 그날까지, 이렇게 각인해서 우산이 <laughs> 선물로 왔어요. <laughs> 네. 그 우산을 제가 절대 잊어버릴 리가 없어요. 항상 손에 꼭 쥐고 다닙니다. 너무나 저에게 각인된 선물이었기 때문에. 즉 그 선물을 받는 순간 저에게도 그 사람이 오래도록 각인이 되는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네. 사람이 사람에게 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려면 그 사람이 항상 나를 긍정적으로 기억하게 해주셔야 된다. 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정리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관계를 어떠한 관계를 맺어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더욱 성공할 수도 있고 행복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들고 싶은 상대를 만나게 되신다라면은요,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내 편이 될 때까지, 나의 편이 되어줄 때까지 계속해서 부딪혀 주시고, 네. 그리고 상처받을까 두려워하는 이 두려움을 내려놓으시고, 네. 세 번째, 잘 말씀하시고 잘 들어주시고 소통하시고 공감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네 번째, 상대가 나를 긍정적으로 기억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관계의 기술 중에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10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10 to do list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들과 친숙해지시는 멋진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